하는 행위, 성적인 수치심을 일으키는 행위, 술, 약물 복용 후 위해를 주는 행위, 동식물과 안전조치 없이 탑승하는 행위, 법정 감염병자가 열차에 타는 행위, 물품 파손 등을 하여 해를 끼친 행위를 하면 철도 안전법에 따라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 모두 안전하고 쾌적한 열차 이용을 위해 적극 협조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역사 안내 게시판 포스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역은 인천 국립중앙박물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가 평생 아직도 하고 있는 고민 중 하나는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어디일까이다. 나에겐 가족도 있고 다니는 회사도 있고 친구도 있지만 평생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그런 외로움을 숨긴 채 살아왔다. 평생에 걸친 방황과 우울은 거기에 뿌리가 있었다. 어디에도 속하지 못했다는 것은 나다움을 발견하지 못했다는 것과 같다. 이제 나는 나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할 수 있는 어른이 되었으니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과 있고 싶은 장소, 하고 싶은 경험 등을 계속해서 발명하고 쌓아가기로 다짐했다. 불필요하게 나의 시간과 감정을 소모시키는 것들을 모조리 제거하고 나니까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시간의 자유가 생겼다. 문제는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른다는 것이었다. 그러던 와중에 퇴사와 독립에 관한 커뮤니티에도 가보고 아는 선배님이 이끄시는 독서 모임에도 나가보기로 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것에 호기심과 수용성을 가지고 젊은이들과 소통하면서 자기계발과 건강한 커뮤니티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놀랐다. 하지만 그런 모임을 나간다고 인맥이 생긴다거나 자기계발이 된다거나 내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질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지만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나눌 사람들이 생겨서 좋았다. 내가 좋아하는 문학과 영화, 위대한 개츠비를 다루는 모임에도 나가봤다. 취향과 결이 비슷한 사람들을 직접 만나본다는 것은 내 안에 있는 것 같지만 존재하지 않는 것 같던 내가 살아있음을 확인받는 것 같았다.
그리고 내가 제일 오랫동안 하고 있는 커뮤니티는 바로 국악 관련 모임이다.
다르신 것 같아요.
어릴 때 피아노와 바이올린을 했었는데 지금은 평범한 직장인으로 살고 있다. 이십 대 초반에 국악을 하던 친구의 권유로 우리 음악을 처음 접했고 아주 오랫동안 해왔던 묘한 느낌과 동시에 아무런 고통과 의심 없이 내가 나로서 존재함을 느끼게 되었다. 그래서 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조금씩 배워나가고 있다. 하지만 장르가 장르이다 보니 하는 사람도 없고 더더욱 아마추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우리 모임에 새로 오신 선생님께서 나에게 새로운 길을 보여주셨다. 성인이 되어 스스로 벌어서 음악을 배우고 이렇게 무대에도 서시고 음반도 내시고 활동하시면서 자유자재로 풍류를 하시는 선생님의 모습을 보면서 카타르시스를 느꼈다. 나도 그냥 배우는 것을 넘어서 음악으로 뭘 하고 싶은지, 그리고 뭘 할 수 있는지 처음으로 생각해볼 계기가 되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창작자와 소비자 이렇게 둘로 나뉜다지만 그 경계 안팎에도 그 너머에도 분명히 사람들이 있고 길이 있음을 알게 되었다. 나는 어떤 길을 가려 하는지, 가고 싶은지, 가고 있는지 아무것도 확실하게 아는 것은 없지만 뜻이 통하고 결이 비슷한 사람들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보기로 했다.